열역학 6의 6절 이상기체의 엔트로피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앞에서 TDS 방정식이라고 유도한 방정식, 이렇게 TDS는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대문자면은 다 대문자, 소문자면 다 소문자, 어느 것을 사용해도 상관없게 되겠습니다. 비체적 보통 이걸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기억할는지 모르겠지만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와 이상기체의 엔탈피는 온도만의 함수입니다. 외워둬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U는 온도만의 함수가 되겠고 H는 온도만의 함수다. 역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만의 함수일 뿐 아니라 이상기체는 CVDT, 엔탈피는 CPDT, CV와 CP의 <laughs> 정의가 그렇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정의가 일반적으로 라운드 V, CV는 라운드 U, 라운드 T, V가 일정할 때. 그런데 이상기체일 때는 요것이 T만의 함수니까 du, dt, V가 일정한 거죠. 따라서 du는 CV에다가 dt, D로 찍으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DH는 CP의 정의가 또 원래 그렇게 이게 정압 비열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가 된 이유에 대해서는 정압 과정에서 정적 과정에서 열과 열이 내부 에너지와 같고 변화가 정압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변화가 전달된 H 변화와 같다. 엔탈피 변화가 열 같다. 이것은 앞에서 설명을 이미 했습니다. 그와 같기 때문에 DU는 이제 지금은 이거 뭐 이상기체는 이렇게 구한다라고 외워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액체나 고체는 M 그냥 C, CDT죠. 단위 질량당은 질량이 여기도 질량이 있으면 M 같이 곱하면 됩니다. 즉 DU는 CV, DH는 CP 이렇게 이건 뭐 외워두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는 건 알고 있겠죠. 아, 여기 잘, 그래도 보이네요. 자, 이제 우리 식 3과 식 5를 이상기체 방식을 식 1에 대입을 해보고자 합니다. TDS는 DU 플러스 PDV인데, DU 플러스 PDV인데, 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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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ll이 DU, DU는 CVDT를 대입을 하자 이거죠. CVDT 플러스 요 P 대신에 V분의 RT, V분의 RT dV 이렇게 대입을 하자 이거죠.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DS를 구할 수 있겠죠. DS는 어떻게 돼? DS는 T로 나누니까 CV T분의 DT 플러스 T로 나누면 요거 없어지죠. V분의, 이거는 R V분의 dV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 식이 우리는 이상기체의 엔트로피 변화를 구하는 가장 기본식이고 S2 빼기 S1을 구하고자 하면 적분하면 되겠죠. S2 빼기 S1 이건 보통 델타 S라도 적기도 하죠. 자, 이거는 integral 1에서 2까지, 1에서 2까지 ds 하면은 바로 이게 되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1에서 2 하면 되죠. 1에서 2까지 CV T분의 dt 플러스 R integral 적분을 1에서 2까지 V분의 dV가 되겠죠. 그런데 이상기체 기체상수는 일정하게 밖으로 빠져나왔고요. 요거는 적분하면은 우리는 이제 쉽게 V1분의 V2라는 것은 이미 잘 알고 있겠죠. 따라서 S2 빼기 A1, S1은 CVDT 플러스 R V분의 V2. 그런데 요거는 적분하려면 CV가 일반적으로 온도의 함수니까 그 T의 함수를 알아야 적분이 가능하겠죠. 잘 정리해 놓은 게 여기 되겠습니다. 하면은 요거는 CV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 R V1분의 V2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죠. TDS 관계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TDS는 DH 빼기 VDP. 여기에 마찬가지로 이제는 DH를 CVDT와 PV를 RT를 대입하면은 여기다가 DH 대신에 CPDT 대입을 하고 요 V 대신에 아까 똑같이 V 대신에 P분의 RT 대입을 하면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구해질 수가 있고 정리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을 하면 DS는 CP T분의 DT. 그런데 여기 빼기네요. 주의를 요하죠. 빼기 R P분의 DP입니다. 주의를 요합니다. 다음 적분하면 뭐 적분하는 그대로 적분하면 그대로 따라가면 되고 요거는 적분하면 로그 P1분의 P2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가장 이상기체에서 엔트로피 차이를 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두 개의 식, 9식, 그리고 앞에 7식인가요? 앞에 7식 두 개를 사용해서 엔트로피 변화를 계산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 대표적인 식이 요 식입니다. 요 식. 뭐 외울 수 있는 사람은 외우고 외우지 못하는 사람은 한 30초 하면은 뭐 그 과정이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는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식을 보면 S2 빼기 S, 델타 S를 계산하려면 요거는 T1, T2, T의 함수가 되겠죠. 여기 V1, V2, 즉 V와도 관계되고, 즉 S는 T와 V의 함수, 또는 여기서 보면은 S는 T, T가 여기 나타나겠죠. T1, T2, P1, P2 나타나고, 즉 델타 S는 T 온도만의 함수가 아니라 P나 V, 즉 TP, 이 식에서 보면 TP, 이 식에서 보면 TV, 많은 경우는 TP로 나타내죠. 즉 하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 이상기체를 다루고 있죠. 이상기체에서 내부 에너지와 엔탈피는 온도만의 함수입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엔트로피는 온도만의 함수가 아니고 STP거나 STV거나의 함수로 두 개의 상태량이 주어져야 S를 계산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나 많은 경우는 우리는 온도와 압력으로 테이블이나 이런 데 많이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역시 앞에 똑같이 엔트로피 변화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온도의 함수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온도의 함수가 주어지면 계산을 하면 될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평균 온도를 사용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엔트로피에 관한 식이 두 개가 주어져 있죠. 두 개가. 자, 그러면 상태 1에서 P1, 예를 들면은 T1, P1에서 T2, P2로 변했다. 이러면은 어느 것을 당연히 이걸 사용해야겠죠. 처음 상태가 T1, V1이었다가 어떻게 무슨 어떤 과정을 거쳐서 T1, T2로 바뀌었다. 뭐 이렇게 주었다면 V2를 계산할 수 있을 것이고, 이 과정에 따라서 그러면은 이 식을 사용하면 되겠죠. 즉 무엇이 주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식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여러 과정 중에서 또 등온 과정도 있을 것이고 뭐 등 많겠죠. 등온 과정이면 이게 없어요. 자, 그런데 정압 과정으로 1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T1, P1에서 정압 과정으로 뭐 V1도 있을 것이고 해서 T2로 바뀌었다. 그러면은 P2는 P1하고 같겠죠. 이때는 식을 당연히 이 식을 사용하면 편하겠죠. 정압 과정이 어떻게 돼? 로그 P1, P2가 같으니까 이게 없어지겠죠. 이렇게 되겠죠. 정적 과정에서는 반대로 정적 과정에서는 이게 0이니까 이 식을 처음부터 사용하는 것이 편리할 것입니다. 정적 과정에는 이렇게 될 것이고 정압 과정에서는 이렇게 될 것이고.
온도 변화가 기체에서는 몇백 도, 뭐 이내에 200, 300도 이 정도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크지 않은 경우는 다음처럼 평균 비율, 이 평균 비율은 바깥으로 빠져나가죠. 바깥으로 빠져나가면 적분이 쉽게 되겠죠. 요게 평균 비율 빠져나가면 로그 T1분의 T2가 되겠네요. 로그 T1분의 T2 플러스 R 로그 V1분의 V2 CP. 요 주의할 거는 요거는 CV, CP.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따라서 정적 과정에서는 이게 없어지고 이렇게 되고, 정압 과정에서는 이렇게 되고, 많이 사용하는 식이 돼요. 자, 이 식을 다 뭐 외울 수 있으면 외워두는 거고요. <laughs> 뭐 기사 시험이나 이렇게 나는 외울래. 뭐 자신 있으면 다 외우고 못 외우면 다 항상 기본식인 DS는 P, DU, DU 플러스 PD, PDV 여기서부터 몇 초, 한 30초 생각이 났다면 식을 사용하면 될 것이고, 자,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하고 나서 시간이 남았다. 그러면 여기 내가 요 사용한 식이 맞는가? 한 30초 정도, 30초? 뭐 한 20초 만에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등온 과정에서는 또 등온 과정에서는 이게 없죠. 반대 이제 요게 없겠어. DT가 0이니까. 그러면 요 식이나 요 식을 사용하면 되는데, 처음에 V1, V2 이런 변했다면 이 식을 쓰면 되고, 압력이 주어졌다면 이 식을 쓰면 되고, 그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예, 등온 과정에서는 식 7과 7, 9로부터 DT가 0이죠. 따라서 이런 식 16, 17식이 되겠습니다. 처음과 나중에 압력이 주어졌다면 식 9를 사용해서 17식이 될 것이고, 처음과 나중에 부피가 아까 앞에 부피가 주어지면 7식을 사용해서 적분한 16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등온 과정일 때는. 자, 엔트로피 변화 과정 S2 빼기 S1 많은 식이 있지만 외워둬 나는 외우겠다 하면은 7식이나 9식인가요? 그걸 외우고, 그것도 못 외웠다 이러면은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여기서 자, 그런데 이상기체 나오면은 요 10초, 20초밖에 안, 요거는 CVDT로 바꾸면 되고, 요거는 P RT분의 RT, PV equal RT니까 V분의 RT로 대입을 하면은 T 나누고 이러면 금방 그 식을 10초 만에 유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외워야 되는 식은 이 식이다라는 거. 이거는 외워둬야 됩니다. 이것도 못 외우면 안 됩니다. 이거는 외우고 나머지는 아, 나는 뭐 암기력에 자신 있어 하는 사람들은 많은 식을 외워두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식 1을 사용할 것이냐 2를 사용할 것이냐 하는 것은 아까 앞에 한 대로 어떤 과정으로 주어지는지, 그 다음 조건, 처음에 T1, P1이 주어졌냐, 뭐 V1, 그러니까 V로 주어지면 요식, P로 주어지면 이 식을 선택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편합니다. 이상으로 6의 6절 이상기체의 엔트로피 변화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